아, 가자.
아, 들어갑니다.
에리 승모리. 자, 알아차, 으라차. 사실 이 경기는 오늘 없는 경기인데 우리 이열부 회장님께서 우리 관중분들 오늘 많이 오셨기 때문에 한 번 더 붙여보는 경기죠.
예, 그렇습니다. 특별 경기입니다. 예. 자, 몸무게 약 팔백 킬로그램의 소들입니다. 뿔도 비슷하죠. 예.
아차! 자, 사, 이게 팔백 킬로그램면 사람으로 치면 한 육십 킬로그램 되는 몸무게들이 지금 이 경기를 한다 보면 됩니다.
자, 서국과 수국, 수국과 서, 서, 아, 두 마리 다 그 뿔치기를 잘하는 소들입니다. <laughs> 예, 서국, 수국 좀 헷갈려요.
아, 조금 있으면 이제 거제 쪽에 보면 수국이 엄청나게 피면서 이제 수국의 거리가 만들어지는데 그것도 괜찮고.
예, 그, 제, 예, 저 해금강 가는 쪽에, 예, 수국이 많아요.
그렇죠. 예.
그제, 예, 남부면 쪽에.
자, 그, 또 거기가 사구가 많이 나기로 유명합니다. 왜냐하면 이 수국 꽃구경한다고
아, 두 마리 머리치기를 합니다.
시험줘라. 자, 아차! 이거 대가리야!
와, 뿔 안 깨졌네.
어찌 그리 박수를 안 치냐? 이것 때문에 오늘, 오늘만 살고 말기가.
아, 저 서국의 몸매 아주 그 윤기가 철철 넘쳐 흐릅니다. 두 마리 다 덩치가 딱 눈으로 봐도 비슷해 보이죠.
소싸움 경기 재밌나요? 재밌죠? 볼만하죠? 마지막 경기입니다. 눈을 딱 뜨고 보세요.
자, 오늘의 마지막 경기에 수국과 서국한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지금 서국이 밑을 잘 팝니다. 자, 수국은 대가리를 대주고 있는데 서국이 밑을 잘 파요. 소는 대가리 맞습니다. 지금 소머리 국가 소 대가리인데 옛날에 국민학교 사 학년이 대가리 쿤다고 한 번 하길래 소는 대가리 맞아요.
근데 소, 소,
그래서 아들이 공부 못하면 탁 때리면 이 자식이 소대가리 닮았네 이 소리 했거든요.
소 대가리 국밥 간판을 하는 걸면 장사 잘 되겠어요.
그렇죠. 소 대가리 국밥이 맞는 소 머리 국밥은 싹 거짓말이에요.
예.
어? 자, 우리 조련사, 우리 심판 오늘 정말 고생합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두 마리 다 오늘 그 뭐 머리치기가 아주 많습니다.
지금요, 우리 조련사 청조끼 입고 있는 이 친구는 몸에 비해서 조끼를 줄였고, 홍보나 입고 있는 이 조련사는 너무도 커서 옆으로 대했습니다. <laughs> 어디로? 어디로 가야 되나? 셀 줘라 이마, 셀 줘라.
자, 일단은 주도권은 어, 수국이가 약간 잡고 있어요.
자, 그런데 지금 보면 서국도 만만치 않습니다. 셀 줘라, 셀 줘라 이마. 참 직업도 참 여러 직업이죠. 우리는 동물이 퇴근을 시켜줍니다. 이것들이 대가리가 아프면 우리는 빨리 퇴근을 합니다. 잘한다. 그렇지!
아, 염소처럼 빠졌다가 툭 들어오네.
아, 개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, 이 소들의 냄새를 맡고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바깥쪽에서. 예, 안 됩니다. 바깥쪽으로 나가주십시오. 예.
자, 이제 오늘의 마지막 경기인데요. 예, 고수맹 우주님과 하욱재 우주님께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 우주님들은 저 왼쪽에 저게 다 눈을 딱 뜨고 있습니다. 우리 소가 잘하나 뭐나.
뭐, 우주님께서는 뭐, 이 정도 싸움하면 기분 좋습니다.
소는요, 일단 들어가서 대가리만 대면 성공입니다. 성공. 대가리를 안 대는 게 문제지.
그런데 쇠가 빠지게 운동시키고 뭐 쭉쭉 했는데 싸움 안 하고 하면 정말 기분 안 좋습니다.
간디리지죠. 여기 제 오른쪽에 요 또 친구, 우리 빨간 모자 쓰고 된 친구가 우리 소상경기장의 보안관인데 진짜 최고로 일 많이 하는 친구인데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친구가 올해 오십인가? 오십인데 결혼을 안 했습니다. 그리고 재산이 많습니다. 해나 마음에 드시는 거 연락 주시면 제가 소상경기장에서 결혼식을 시켜줄 용의가 있습니다. 이 정말 결혼하기 좋은 자리에 평거동에 땅이 한 다섯 마리 있고 정말 괜찮습니다. 정말 괜찮아요. 진짜 일 잘합니다. 하스가 해나 여자분이 오면 커피 한잔 해라.
자, 두 마리가 예, 몸매도 비슷하고 뿔각도 거의 비슷하고 싸움 내용도 비슷하고 잘 붙었습니다.
아라차 칠 분 관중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 경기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토요일.